스타워즈 애니메이션인 클론 전쟁 시리즈 중에는 모르티스 행성에 사는 막강한 포스신들의 이야기가 등장합니다. 포스 wielder, 포스의 신, The One, Celestial, 모르티스 신 등 다양한 이름으로 불리는 이들. 아들은 어둠, 딸은 빛, 아버지는 균형을 관장하는 신인데요. 이 가족을 보면서 한 가지 궁금증이 들 때가 있습니다. 어째서 가족이 단 세 명뿐일까요? 이 가정의 어머니 캐릭터는 애초부터 존재하지 않았던 것일까요? 막강한 힘을 가진 포스신들의 가정, 그 이면에는 아벨로스라 불리는 여인의 이야기가 숨겨져 있습니다. 아벨로스 이야기는 야빈 전투 십만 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당시에는 모르티스가 아니라 다른 행성에서 살고 있었던 세 신들은 어느 날 하수인을 자처하는 한 여인을 만나게 됩니다. 하수인은 신들의 수발을 들으며 그들과 친해졌고 어느 시점을 기준으로 가정의 어머니로 인정받고 그들과 함께 살아갔습니다. 틈만 나면 싸우는 빛과 어둠을 달래고 아버지를 사랑했던 그녀는 가정의 진정한 균형과 행복을 지키는 인물이었습니다. 하물며 파괴적인 성향의 어둠신, 아들마저도 동굴과 협곡의 벽에 문양들을 새기는 등 그 힘을 건설적인 일에 쓰면서 빛과 어둠신 남매는 그들이 사는 곳 주변을 찬란하고 웅장하게 꾸며나갔습니다. 하지만 필멸자가 아무리 애쓴다 한들 타고난 태생을 바꿀 순 없었습니다. 그녀는 신들과는 다르게 나이를 먹고 쇠약해지기 시작했죠. 노인이 된 어머니는 더 이상 빛과 어둠의 싸움을 말릴 수 없었고 자신이 쓸모없어졌다고 여긴 신들이 자신을 내칠까봐 두려워하기 시작했습니다. 어머니는 다시 쓸모가 있어지기 위해 신들의 금기를 깨기로 결정했습니다. 아버지가 자식들의 싸움을 말리는 동안 아벨로스는 행성에 있던 포스의 어두운 면의 정수가 담긴 힘의 샘 물을 한 모금 마시고 포스의 밝은 면의 정수가 담긴 지식의 호수에서 목욕을 했습니다. 두 장소는 각각 어둠 신인 아들과 빛의 신인 딸의 힘의 원천인 곳이었죠. 어머니가 저지른 만행을 뒤늦게 발견한 아버지는 이미 손을 쓰기엔 너무 늦었음을 깨달았습니다. 인간이 노쇠해가는 것이 자연스러운 순환인 것처럼 한낱 필멸자가 신들의 힘의 원천을 견딘다는 건 당연히 불가능한 것이었죠. 두 원천의 힘을 모두 받아들인 어머니는 막강한 힘 하나만큼은 얻을 수 있었지만 그 과정에서 육신과 정신 모두가 뒤틀리고 깨져버렸습니다. 빛과 어둠이라는 태고의 힘을 몸속에 모두 품게 된 여인은 혼돈의 사도, 파괴의 신, 끔찍한 흑암의 존재, 아벨로스가 되었습니다. 힘을 얻은 아벨로스는 새로 얻은 힘으로 힘의 샘 앞에 두 아이들을 무릎 꿇게 만들었지만 혼돈 앞에 무릎을 꿇은 빛과 어둠을 보고 경악한 아버지는 아이들을 데리고 행성을 떠났습니다. 아벨로스는 인간이던 시절부터 갖고 있던 자신의 가장 오래된 두려움, 가족들에게 버려지면 어쩌나 하는 두려움이 현실이 되자 이성을 완전히 잃었고 아벨로스가 온 은하계의 위험이 될 것이란 사실을 알게 된 세 신들은 그녀를 봉인시키기로 결정했습니다.
세 가족은 당시에 얼데란 행성에 살고 있던 곤충 종족 킬릭들을 자신들의 포스의 권능으로 조종하여 다양한 기술들을 창조해냈습니다. 거대한 견인광선으로 행성을 끌어당길 수 있는 센터포인트 정거장, 그리고 그와 유사한 외형의 싱크홀 정거장 모두 신들의 조종을 받은 킬릭들이 건설한 건축물들이었습니다. 아들과 딸은 강력한 센터포인트 정거장을 이용해서 자신들이 원래 살던 행성 주위에 훗날 모우라고 불리는 엄청난 블랙홀 군집을 형성시켰고, 센터포인트 정거장보다 조금 크기가 작은 싱크홀 정거장으로는 그 군집이 한자리에 계속해서 모여있게끔 유지를 시켰습니다. 신들은 이 강력한 봉인으로 아벨로스를 격리시키는 한편 설사 아벨로스가 탈출하더라도 불멸의 존재인 자신들이 다시 그녀를 사로잡아서 봉인시킬 생각이었습니다. 아벨로스 이야기는 사람들에게 널리 알려지지도 않았으며 그저 이상하리만치 한 곳에 모여있는 블랙홀 군집에 붙은 신화 정도로 여겨졌습니다. 이후 모우는 일반적으로 접근하기 힘든 장소로서 다양한 집단들이 비밀 실험을 하는 장소 정도로 사용되었습니다. 한솔로가 캐셀런을 주파하다가 우연히 들른 곳도 모우였고, 은하제국이 데스스타를 비롯한 슈퍼무기들을 외부 은하계 사람들의 눈을 피해서 제작했던 장소도 바로 모우였죠. 은하계 시민들은 항상 봉인된 파괴신의 바로 옆에 있었습니다. 아벨로스는 끊임없이 탈출했다가 아들과 딸에게 붙잡혀 다시 봉인되기를 반복했습니다. 아벨로스가 탈출할 때마다 포스의 흐름, 즉 시간의 흐름이 요동쳤고 혼돈과 파괴가 은하계 너머로 들불처럼 번져나갔습니다. 문제는 클론 전쟁기에 벌어졌습니다. 불로불사의 존재인 모르티스 신들이 외부의 간섭으로 인해서 죽음을 맞이했던 것이었습니다. 아나킨 스카이워커, 아소카 타노, 오비완 케노비 세 제다이가 신들이 새로 정착한 모르티스에서 신들을 죽일 수 있는 유일한 무기인 모르티스의 단검으로 세 명의 신 모두가 죽은 광경을 목격한 것이었죠. 이 때문에 아벨로스를 영원히 감시할 감시망은 깨져버렸고 아벨로스는 힘을 모으기 시작했습니다. 아벨로스는 세 신들을 따라하여 자신만의 포스 차원인 그림자 저 너머라는 공간을 만들었습니다. 이곳에는 육신과 정신을 분리할 수 있는 이들만 도달할 수 있었죠. 아벨로스의 힘은 블랙홀의 영향으로 모우를 벗어나지 못했으니 모우를 찾는 포스 감응자들을 유도하였고, 특이한 포스 신호에 이끌린 이들은 아벨로스에게 흡수되어서 영양분이 되었습니다. 스타워즈 은하계 외부의 세력인 유잠봉이 일으킨 유잠봉 전쟁이 끝난 지도 어느덧 십오 년이 지난 야빈 전투 사십사 년 후 아벨로스는 본격적으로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아벨로스는 시스와 제다이, 포스 감응자들을 야금야금 행성으로 불러와서 양분으로 쓰거나 자신의 계획의 거름으로 사용했으며 자신이 갇힌 행성의 동식물들의 의지를 투영해 모두 자신의 뜻대로 조종했습니다. 목격자들은 아벨로스가 평범한 여성의 외형을 지니고 있는 듯 하지만 그녀의 입은 찢어질 듯 거대하고 푹 꺼진 두 눈은 매우 작으며 팔은 두껍지만 손은 길고 손가락 대신 촉수가 달린 기괴한 모습을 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아벨로스는 당시 은하계에 다시 돌아와 있었던 시스 세력을 자신의 힘으로 농락하고 조종하여 루크 스카이워커가 건설한 신제다이 기사단과 마찰을 빚도록 만들었습니다. 아벨로스의 존재를 눈치챈 루크 스카이워커는 모우를 방문한 포스 감응자들이 겪고 있는 일종의 정신이상 증세가 그녀와 연관이 있을 것이라 추측했고 나날이 생명에너지를 흡수해 강력해지는 아벨로스를 막아야 함을 깨달았습니다. 루크는 또한 고대의 싱크홀 정거장이 혹여 저 미지의 존재를 감금하고 있었던 것은 아닐까 하는 막연한 두려움에 몸서리를 쳤죠. 센터포인트 정거장은 진작에 파괴되었고 싱크홀 정거장 또한 오랜 세월이 흘러서 점차 고장나고 있었던 상황이었기에 만일 정거장이 실제로 그런 용도로 개발된 것이라면 머지않아 큰 사고가 벌어질 것이 뻔했습니다. 루크와 제다이의 우려대로 얼마 지나지 않아 싱크홀 정거장이 파괴되었고 정거장에 머물고 있던 아벨로스의 영향을 받은 마인드워커라 불리는 추종자들이 전원 사망하는 일이 일어납니다. 고대부터 잠들어 있던 포스의 혼돈의 신이 깨어나는 초유의 사태에 제다이는 이례적으로 시스 세력과 손을 잡고 아벨로스를 동시에 처단하려고 했죠. 시스가 자신들의 숙적인 제다이와 손을 잡는다는 것이 믿겨지지 않는 행동이긴 했지만 시스는 역시나 애초부터 다른 마음을 품고 제다이와 연합했던 것이었습니다. 그들은 시스의 능력으로 아벨로스를 잠재우고 그들의 의지대로 아벨로스를 부리려고 했던 것이었는데 파괴신인 아벨로스에게 고작 시스의 기술은 통하지 않았습니다. 아벨로스는 현장에서 자신을 잠재우려 했던 시스를 전부 죽여버리고는 그들의 힘을 흡수했고 뒤늦게 나타난 제다이와 시스 잔존 세력을 내버려둔 채 행성에서 탈출했습니다. 모르티스의 신들이 불멸의 존재였지만 결국 죽음을 맞이했듯 아벨로스도 죽을 수는 있었습니다. 힘을 계속해서 소모하고 육신이 약해지면 결국 소멸시킬 수 있었죠. 이를 알았던 아벨로스는 계속해서 포스 능력자들을 흡수하고 강력한 인물에 빙의되고 도망가기를 반복하면서 은하계를 헤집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아벨로스의 힘의 원천은 포스였기 때문에 막강한 제다이나 시스보다 만만한 제삼의 포스 세력들이 그녀의 공격의 타깃이 되었습니다. 포스를 흰색의 물결이라 칭하는 팔라나시 세력, 남초리오스 행성에 거주하는 세란 리스너 등 많은 세력이 아벨로스의 공격에 쓰러졌습니다. 아벨로스는 제다이 기사단이 수호하던 새로운 공화국과 그 의회에 시스가 잠입해 있는 것을 보고 그 상황을 이용하여 은하계를 지배하려 했습니다. 아벨로스는 포스의 힘으로 의회에 모여있는 의원들을 최면에 빠뜨리고는 평범한 몸으로 변장한 자신이 정치 수반으로 선출되도록 유도했죠. 그리고 자신을 뒤쫓던 제다이와 시스인 벤 스카이워커 그리고 베스타라 카이로 하여금 힘의 샘에서 물을 마시게 하여 새로운 아들과 딸이 되어 포스의 신 가족으로서 은하계 전체를 완전히 통제하려고 했습니다. 균형이 아니라 혼돈이 은하계의 질서를 잠식하는 광경을 지켜볼 수 없었던 루크 스카이워커는 시스 군주 다스 크레이트와 함께 아벨로스의 차원으로 찾아가 그녀와 결전을 벌였습니다. 루크가 아벨로스에게 공격을 날리고 크레이트가 아벨로스의 힘을 흡수하면서 두 사람은 끝끝내 아벨로스를 패배시킨 데 성공했습니다. 모르티스의 세 신들이 육신을 잃고 죽었음에도 포스의 빛과 어둠, 균형이 남았던 것처럼 아벨로스가 육신은 파괴되었음에도 혼돈이 재림할 수도 있다고 생각한 루크는 이후 제다이 기사단 내에서 뛰어난 재능을 지닌 기사들을 선정하여 한때 모르티스 신들을 죽였던 유일한 무기인 모르티스 단검을 회수해오라는 지령을 내렸습니다. 아벨로스가 돌아오면 그 무기로 그녀를 다시금 죽일 계획이었던 것이죠. 후세대의 사람들을 아벨로스의 공격으로부터 지키기 위해 온 은하계로 흩어진 단검의 기사들이 모르티스의 단검을 찾는 데 성공했는지는 알려진 바가 없지만 아벨로스의 흔적은 그 이후로 은하계 어디에서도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아벨로스 이야기는 클론 전쟁 시리즈가 신적 존재인 모르티스 신들의 이야기를 하던 이천구 년에서 이천십이 년도에 출판된 페이트 오브 더 제다이 구부작 소설 시리즈에 등장한 내용입니다. 워낙 그 내용이 방대해서 줄이고 줄여서 간단하게 소개드려봤는데 제다이와 시스의 연합 그리고 그들의 적인 아벨로스의 끝없는 계략에 대해서 더 자세히 알고 싶으신 분들은 직접 한번 읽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